예, 이번에는 우리 어, 보수와 진보가 우리나라의 구체적인 정책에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남북 문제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 또 북한과의 관련해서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수주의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죠? 일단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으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북한을 더 압박을 해야 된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붕괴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은 이제 자유를 강조하기 때문에 어, 이런 측면에서 이제 자유진영이라는 것과 공산진영을 굉장히 극단적인 대립 구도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는 타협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어떻든 대결도 불사하면서 북한을 무너뜨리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통일을 생각을 해도 그런 방식으로 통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에 반해서 진보주의자들은 아, 그런 식의 극단적 대결은 궁극적으로 서로에게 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북한을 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과 관련해서 인권 문제를 예를 들면은 보수주의자들은 북한 내부의 인권을 문제를 삼죠. 근데 이쪽에서 문제를 삼는다고 북한 내부의 인권의 상황이 변화가 될까요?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보수, 진보주의자들은 이런 측면에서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교류를 하다 보면 점차적으로 내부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권이 개선되는 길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인권을 얘기를 해도 어떤 방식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제 다른 겁니다. 아, 두 번째 이슈는 역사, 즉 과거 청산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거는 일제강점기와 독재정권 시기를 어떻게 보느냐의 관점의 차이입니다. 아, 여러분들 알듯이 보수주의자들은 기본적으로 일제, 뭐 이 부분은 뭐 좀 논란이 좀 있긴 했지만 어떻든 그들의 뿌리를 따져보면 일제 부역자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독재 정권과 쭉 연결이 됐고요. 어, 그래서 이 보수주의자들은, 우리나라 보수주의자들은 기본적으로 얘기해서 그때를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식민지 근대화론, 이제 이것이 이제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들면서 우리나라가 근대화되는데 기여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독재 정권에 대해서는 그들의 문제점도 있지만 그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굉장히 큰 일을 했다. 뭡니까? 경제 발전에 기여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생각할 수 있어요. 보수주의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든 일본이 우리나라를 먹었지만 경제적으로 좀 낫게 해주지 않았느냐, 뭐 이것도 논쟁을 해야 되는 문제고요. 독재 정권이 우리나라를 독재적으로 뭐 이렇게 이끌어갔지만 어떻든 경제를 발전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그러나 진보주의자들은 경제도 중요하지만 다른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는 거잖아요. 인권도 보고 어, 정의라는 것도 보고 평, 평화라는 것도 보고 다양한 것들을 봤을 때 일제시대와 독재시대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어, 설령 경제적으로 기여를 많이 했다 할지라도 인간이 경제적 동물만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가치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 시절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계속 대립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역사 교과서 논쟁도 다 이와 관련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나오는 이승만의 재평가 논쟁도 똑같은 것이고요. 이제 박정희는 벌써 이제 한물 갔죠. 이제 박근혜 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박정희를 더 들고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보수 세력들은 이승만을 재평가하려는 노력들을 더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떻든 역사적으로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승만 정권은 실패한 정권으로 보지만 그들을 이렇게 된 건 뭐죠? 일제강점기와 그 다음에 그 보수 정권과 그 다음에 독재 정권들이 이어진 이 흐름 속에서 또 이승만을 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는 겁니다. 세 번째, 교육에 대한 이슈도 치열하게 대립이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보수주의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육의 목적이 뭐냐? 실력을 키우는 거다. 아, 간단합니다. 실력을 키우기 하는 것이 교육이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실력은 경쟁을 통해서 키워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실력을 키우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얼마든지 경쟁에 참여하고 자기가 모든 수단을 다 해서 실력을 키울 수 있도록 허용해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 중고등부, 중고등학생들 교육이 어떤 거죠? 지금 평준화 교육이 기본이잖아요. 평준화 교육은 우민화 정책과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을 죽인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특목고라든지 뭐 이런 자사고라든지 개인이 원하는 교육을 시킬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진보주의자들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평등이 심각하게 훼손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을 키우는 것도 좋긴 좋겠지만 그러다 보면 평등 또는 공동체, 뭐 정의 이런 개념들이 훼손이 된다 보는 거죠. 왜 그렇죠? 실력, 학생들의 실력은 부모의 재력과 필수적으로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되다 보면 사회가 양극화가 더 심각하게 진행될 것이고, 그러면 그야말로 귀족 계급이 생기고 평민 계급, 천민 계급이 생기는 걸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 사회가 오래 존속하기가 어렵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력을 키우는 것도 나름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것만을 중요하게 여기면은 다른 중요한 가치들이 다 훼손된다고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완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이, 이 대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타날 겁니다. 경제정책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보수주의자들은 경제 발전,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나라 경제 발전은 재벌이 이룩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재벌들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입니다. 우리 잘 알듯이 재벌들이 뭐 탈세도 하고 탈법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지만 보수주의자들 쪽에서 그에 대한 비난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항상 얘기하는 건 뭐죠? 그들이 기여한 게 훨씬 더 많으니까 이건 덮고 가자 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벌들 앞에서는 공정한 법, 심판이라는 개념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런 일은 거의 없었다고 보면 돼요. 그냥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냥 우리가 다 떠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진보주의자들은 이런 측면에서 아니다. 그건 국가가 관여해서 정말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아무리 대기업이라 할지라도 우리 사회에 기여를 많이 했다 할지라도 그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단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어디서 또 나오냐면 평등의 원리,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세금 이슈도 똑같은 거죠. 보수주의자들은 작은 정부를 원한다 그랬죠. 정부를 작은 정부를 원해요. 그런 작은 정부를 하려면 세금을 많이 걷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감세 정책을 주장합니다. 정부가 세금을 많이 걷어들려면 뭐 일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줄여라. 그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감세, 감세로 요구를 하는 거죠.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도 그렇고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계속 그들이 내세운 공약 또 그들이 시행했던 정책들은 다 감세예요. 세금을 깎아주는 정책이었는데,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좀 나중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에 세금을 깎아주는데 대개 대기업 위주로 세금을 깎아줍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국가 재정이 모자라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사대강 사업 같은 거 이쪽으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했죠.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한쪽에서 세금을 깎아주면 다른 쪽에 세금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올리게 됩니까? 보통 직접세 같은 데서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명박 박근혜 때 담배값 올리고 막 이런 논쟁이 많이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서 빼주면 다른 쪽에서 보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통 보수주의 입장에서는 한쪽에서 빼줬으니까 국가 역할을 축소하면 돼요. 그러니까 사대강 같은 사업을 안 하면 되는데 그것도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 토공국가적인 열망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에서 세금을 걷어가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진보주의자들은 기본적으로 큰 정부를 선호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정부가 움직이기 위해선 세금을 걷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진보주의자들은 기본적으로 세금을 많이 걷어라 라고 얘기해요. 그럼 전 세계를 쭉 살펴봐도 진보주의적 성향이 강한 나라들일수록 세금을 많이 걷습니다. 그렇죠? 소득세 비율이 굉장히 높고요. 상속세 뭐 이런 비율, 그 비율도 굉장히 높아요. 보통 이제 유럽, 특히 북유럽 같은 경우에 세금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거 걷어서 뭘 하죠? 복지 정책에 쓰는 거죠. 그러나 보수주의자들은 국가가 복지 정책을 펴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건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할 문제이지 국가가 관여하면 안 된다. 그들이 그걸 싫어하는 이유는 뭐냐면 국가가 관여하면 이 국가가 전체주의 국가로 변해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훼손이 됩니까? 개인의 자유가 훼손이 되는 거죠. 늘 얘기했었죠. 보수주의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자유라고요. 근데 그 자유는 개인의 자유, 기업의 자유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훼손될까 봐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환경 문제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환경을 계속 우리가 보존해야 되느냐 아니면 인간을 위해서 개발해야 되느냐, 이 논쟁이 계속 백 년, 이백 년 지속되고 있는데 보수주의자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경제를 위해서는 환경을 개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다도 간척을 하고요, 산림도 나무를 다 깎아버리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까 얘기했던 이명박 대통령의 사대강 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강, 뭐 바다 얼마든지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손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어, 계속 누차 강조하지만 보수주의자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가치는 어떤 면에서 경제거든요. 그러나 진보주의자들은 자연환경에 대한 태도도 우리 인간과 비슷하다고 보는 거예요. 자연환경도 사람과 공존해야 되는 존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뭐 개발하면 좀 이득이 나오겠지만 함께 공존해야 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경제적 이득을 조금 내려놓고 어, 손을 좀 안 대는 게 좋지 않겠는가. 이제 이런 노력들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이 일들이 지속될 거고요. 전 세계에도 이 환경 문제로 어, 좀 진보적인 국가와 보수적인 국가가 계속 이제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뭐 재미난 일이 있었는데, 예전에 원래 이제 환경 문제가 크게 대두된 게 이십 세기 후반부에 들어가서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환경에 대한 인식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인간이 자연 개발해서 우리의 이득을 위해서 그냥 막 하는 거를 이제 좋아하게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기 오염 문제가 발생하고, 어, 뭐 지금 오존층이 파괴되는 문제도 발생하고 수많은 문제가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진국을 중심으로 어, 우리가 환경을 좀 보호하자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누가 반발합니까? 그 당시 개발도상 국가들이 반발을 하죠. 왜냐면 지금 환경을 파괴했던 주범들이 누구냐? 지금 선진국이었더리잖아요. 근데 자기네들은 해먹을 거 다 해먹고 나서 어, 이제 이제 보존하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같이 개발하고 발전해야 될 나라들은 그 기회조차 얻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선진국과 제삼 세계 국가들이 엄청나게 대립을 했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뭐 리우 협약이나 이런 것들이 막 만들어지는데, 그때 이제 개발도상국에 있는 국가들이 요구를 하죠. 그럼 너희들이 얻어갔던 것들의 지분을 내놔라. 아, 경제적 지분을 내놔라. 그래서 이제 선진국들이 많이 예, 주기를 하, 주도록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이후에도 뭐 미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환경에 대한 인식이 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미국에 소속되는 이제 대기업을 중심으로 여전히 각 국가를 이렇게 구슬리는 거죠. 이렇게 개발하면 돈이 생긴다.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죠. 아, 자, 지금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사안별로 보수와 진보들이 계속 대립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그 보수와 진보의 사상의 기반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나오는 행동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논쟁을 벌일 때 또 어떤 사람들이 뭔가 주장할 때 그 근본 동기를 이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 어떤 신념에서부터 이런 주장을 하는지를. 그래야 논쟁이 흐트러지지 않고 핵심적인 것으로 또 집중될 수 있을 겁니다.